무엇이요? 초대. 안녕하세요, 경씨입니다. 오늘은 아, 방금 일 화를 찍고 바로 나와서 바로 또 찍는 중인데. <clears throat> 아무튼 그래서 목소리 제대로 터지고 그래서 이화 찍는다고 말해야겠다. 아, 얘한테 들어가면 안 되지? 아, 참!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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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무기 획득. 오, 한 마리 이제 바꿀 때도 되었어. 음. 공기검을 얻었. 유튜브 이건가 설마? 아닌 거. 이건 아닌 거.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여기 또 없는데? 아, 여거다, 여거다. <laughs> 여거다, 여거다. <laughs> 이거는 공격력 십 퍼센트가 추가되고, 이거는 일 점 오 퍼센트? 하하하하하하. 하하. 푸하하하하하. 그래서 아무튼 어? 잠깐만. 어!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동전이랑 로벅스 수랑 똑같아! 필요한 로벅스 수. 응사! 안 사, 저거는. 뭐야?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야, 일 대일 하자. 야, 하자. 야! 야! 이런 나쁜 녀석 같으니라고. 오, 저기 자리 남는다. 여긴 내 자리야. 저 사람 바꿔. 아, 나 못. 어! <gasps> 진 것 같은데 이미. 팔백 승? 저걸 어떻게 이겨? 저걸 어떻게 이기라고. 뭐야, 어디 갔어 내 공? 내 공 어디 갔어? 아, 아, 피해주고. 아, 번개 뭐야 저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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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히, 히, 오! 오, 살았다. 죽어. 에, 기절. 아, 아, 에, 에. 뭐야 저거.
감으로 맞춰. 감으로 맞추는 거야. 대시를 해야 될 거야. 감으로 아무 데나 다 쓰는 거야. 여기 있나? 이런 식으로. 아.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이거. 저리가. 어, 무슨 천사백사십사 킬이라 하냐고! 아, 그. 이럴 수가, 지다니 내가. <laughs> 나도 이것을 사야겠군. 구매! 돈이 부족하군. 구매! 부족하군. 흠. 뭐야 이것은? 무엇이야 이거? 밝기! 여기 어디야 이거? 비비비 비비비 탐 받아라! 탐 받아라! <laughs> 뭔 소리야? 하! 하나. 뭐야, 방귀 공격이야 이거? 좋아 보이군. 호호호. 아주 자랑스러운 나의 팔걸이. 이거 왜, 이건 왜 신화인 거야? 이건 안 좋은데. 이게 신화일 바에는 여기 신화이겠다. 하하 하 하하하 하하하 탄! 탄, 아, 폭탄, 아, 아니. <laughs> 이서 나가도록 하지. 하, 아. <laughs> 다시 나오게. 흐흐흐. 랭킹 모드.
이거 강좀 따라한 것 같은데. 가자, 이 녀석아. 이 들어와, 이 녀석. 오호라. 지금 애초에부터 저렇게. 뭐야, 저건 또! <laughs> 저렇게 가강주랑 좀 비슷한 것 같은데? 불탄다, 저 사람. 에이, 추워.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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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드. 어우, 저거 왜 이렇게 좋아, 저거. 막아. 레이저 나오자마자 이걸로 막아야 된다. 막아! 뭐야, 저것도 끌려가, 저것도? 오케이, 피했다. 오케이, 막았다, 저거 스킬 쓰는 거. 오케이, 이겼다. 후후후. 오케이, 이제 한 번만 더 이기면 된다. 일로 와라, 멍멍. 오! 오! 위에서 내려찍기! 오케이, 막았다. 아, 더러운 것. 방금 내가 이상 더러운 것을 밟았어. 팍! 오! 붐! 폭파하는 것까지 막았다. 위에서 내려찍기! 저리가, 저리가, 어, 다 맞아버렸어, 저걸. 더러운 똥. 똥은 저 도대체 뭔 스킬이야, 저 똥. 저, 저 똥은 뭐 도대체 뭔 스킬. 아, 레이저빔! 오, 아. 그 이상한 거 발사하자마자 막아!
저리 가! <gasps> 힘을 호라, 돌아간다. 도착. 돌아왔다. 이런 나쁜 멍멍이 같은. <laughs> 응? 뭐지? <laughs> 멍멍이 너는 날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어, 또 저, 또 저 강아지. <laughs> 저 귀여운 강아지 같은 이라고. 그래도 신화 스킬이 두 개. 오케이, 저거 막았다. 오케이, 막았고, 나의 패턴 이미 다 파악이 되었다고. <gasps> 오케이, 나의 패턴을 이미 다 파악했다고. 너 거는 좀 오래. <laughs> 나의 스킬은 근접해서 싸우면 아무것도 못하. 내가 이겼다. 하하하하. 야호, 승리. 이대 가강제랑 똑같이 이대로 못 들어가네 그냥. 가강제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보면 볼수록 똑같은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이제 열여섯 번만 더 뽑으면 그러면 신화 무조건 내가 원하는 거 뽑을 수 있다. 간다. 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허, <laughs> 허, 허, 어. 안 돼! <laughs> 괜찮아. 어차피 랭킹 깎일 것 같은데. 나 지금 깎이나 설마? 혹시 몰라 최선을 다해서 해야겠군. 오! 스키비디를 내가 날려버렸어 지금까지. <laughs> 아, 근접으로 싸우면 안 되겠다. 아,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오케이, 막았고. 아, 아, 못 막았네? 왜 나머지 하나만 못 막은 거냐? 아. 아. 아, 맞다. 저거 두 개였지? 아. 살려줘. 아. 오케이.
아, 아쉽다. 어, 진 거 같은데? 아, 졌다. 스키비티는 어떻게 피한다면? 저 피하지, 아! 아, 이거 저. 그, 뭐야, 이거 점수 깎기야? 아, 저기 그래. 아! 나는 지금 이 카메라 든 건가? 난 에프 삼이네. 이제 기운을 사러 가야겠군. 어이. 오, 이거 괜찮다. 이거 살까 말까? 이걸 살까? 아니면 이걸 살까? 이거 사야지. 장착. 호호호. 아주 멋지군. 흠흠. 아주 멋져. 후회가 안, 후회가 안 되는군. 아주 멋진 아우라가. 호! 오호라. 오호라. 이게 방금 그거란 말이지. 근데 건 데미지가 별로 안 좋았어. 오, 이거 좋겠다. 앞으로 이 대 이 할 때 이거 써야지. <laughs> 그럼 일단 올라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바이바이. 뭐야. <laughs> 바이바이 하니까 진짜 저 녀석이 나가, 어? 똥을 남기고 왔네. 날 똥을 남기고 갔단다.